칫솔질로 보는 성격. 여러분들은 양치할 때 시선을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? 1번 위를 보면서 양치질을 한다. 2번 이곳저곳 둘러보며 양치질을 한다. 3번 아래를 보며 양치질을 한다. 4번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며 양치질을 한다. 저는 반반인데 이곳저곳 둘러보며 양치질하거나 아니면 그냥 거울 보고 하는데 결과를 그냥 다 볼게요. 위를 보면서부터. 위를 보면서 양치질을 한다를 선택한 당신은 내성적인 사람입니다. 평소에 자신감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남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싫어하는 스타일입니다. 라고 하네요. 두 번째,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양치질을 한다. 이곳저곳 둘러보며 양치질을 한다를 선택한 당신은 호기심이 많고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. 어떤 행동을 하기 전 철저한 계획을 세워 매우 조심스럽게 행동합니다. 그렇다고 하네요. 3번 아래를 보며 양치질을 한다는 아래를 보며 양치질을 한다를 선택한 당신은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. 친절 베푸는 것을 좋아해 주위에는 친구가 있습니다. 라고 하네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며 양치질을 한다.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며 양치질을 한다를 선택한 당신은 어떤 일이 주어지면 뭐든지 열심히 하기 때문에 큰 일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사람입니다. 라고 하네요. 네.